안녕하세요, 태드입니다. 네, 오늘은 보다시피 제가 지금 계단에 앉아있죠. 네, 계단에 앉을 수 있는 스크립트를 리뷰하려고 하는데요. 일명 계단 앉기, 체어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모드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이렇게 표지판을 붙여서 앉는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일단은 제가 어떻게 앉는지, 그리고 뭘 해야지 앉을 수 있는지, 그리고 낚시도 가능하다 지금 보여드렸죠. 앉아가지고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어요. 화살도 쏠 수 있고 모든 것들을요. 가까이 오는 애들 때릴 수도 있고요. 움직일 수는 없어요, 앉은 상태로. 자, 일단은 저 계단은 마인카트처럼, 마인카트는 길게 누르면 타지는데 저 계단은 그냥 one click 시 타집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점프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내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냥 뭐 표지판 안 붙여도 되고 그냥 이거 그냥 하고 이렇게 앉아도 되고요. 네, 앉을 수 있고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는 이 계단을 부시지 못합니다. 이렇게 하면은 부셔지기는 한데 한 번 클릭 시 내릴 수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부셔주고 낚시나 즐겨야지. 자, 아까처럼 여기에서 앉아가지고 낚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. 멋있죠? 남자들의 로망, 낚시. 아빠의 로망인가? 하하. 네. 그리고 집 인테리어 하기에도 편리하니까 집 인테리어 하시고 탈출맵 써먹는 사람한테는 아주 편리한 모드인 것 같습니다. 네. 짧고도 짧은 테드의 리뷰였습니다. 그럼 굿바이. 아, 정말 좋은 것 같아요.